저는 오늘 여기 여러 가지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관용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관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대충 아는 그러한 내용인 내용인데 더 정확하게 국어사전을 한번 찾아봤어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또한 용서하는 것이 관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용서는 참 내가 다른 사람에게 용서받는 것은 쉬운데 내가 다른 사람 용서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제가 먼저 어떤 이야기 하나를 들었습니다. 어떤 예수 믿는 처자가 꿈을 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그 남자를 사랑하고 죽도록 사랑했어요. 죽도록 사랑해서 그 남자와 결혼을 해서 살았는데 결혼을 하면서부터 고난의 연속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랑한다고 자기를 그렇게 사랑한다고 말했던 그 남자가 결혼 며칠 되지 않아서부터 폭력을 일삼기, 일삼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매일 몸에는 멍자국이 가시지 않았어요. 그렇게 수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아이가 둘이 생겼는데도 그때까지도 폭력을 행사를 당하고 그냥 살아갔어요. 살아가는데 어쨌든 눈물로 어 이렇게 사는데 어느 날 밥을 같이 먹는데 수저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 남자, 남편이. 수저를 떨어뜨려요. 이상한, 이상한 거예요. 밥을 먹다가 수저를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점점 아픈 거예요. 그래서 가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해보니까 수, 수근 무슨증이라고 하는데 그게 희귀병이라 이 병명을 들었어도 이렇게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그 근육들이 다 마비되고 다른 점점 죽어가는 거예요. 희귀병이, 희귀, 희귀병이기 때문에 도저히 어떻게 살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그런데도 죽어가면서도 이 사람이 아내한테 한 번도 미안하다고 하는 말을 한 번도 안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남자가 일을 못하니까 여자가 행상을 해서 어떻게 해서 먹여 살려서 이렇게 약도 사다 주고 하는데 끝까지 괴롭히는 거예요. 야, 나 좀 좋은 약 좀 사다가 나 좀 먹여서 나 좀 살려주라. 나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끝까지 구타는 안 했겠지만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했어요. 그러다가 죽어버렸어요. 죽었어. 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없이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장례 치르고 이 여자분이 그 유품을 다 정리를 하는데, 유품을 정리하는데 어느 책 속에서 누덕누덕된 그러한 쪽지 하나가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 안에 쓰여진 내용은 이랬어요. 내가 당신 사랑한다. 그리고 미안하다. 그런데 내가 당신에게 미안하다고 말을 못하는 것은 당신이 나를 용서할까 봐, 당신이 나를 용서할까 봐 나 미안하다고 말을 못했다. 나 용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얼마나 그래도 기본 양심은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를 용서하는 것이 자기는 또, 또한 싫은 거야. 그렇게 해서 어쨌든 그 사람에게 죽었다는 이 내용을 우리가 들었는데, 제가 들었는데, 이 용서는 참으로 어려운 문제예요. 숙제예요. 성경에서 용서한 인물들은 어떻게 그렇게 자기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도 용서를 했는지 구약시대의 요셉이라는 사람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구약시대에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형제들에 의해서 애굽 상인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팔려간 사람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어쨌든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곳에 갔다고 나중에 말은 했지만 그래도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타향에서만 살아도 힘들은데 타국에 가서 그렇게 산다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이 요셉에게 또한 감옥살이도 했잖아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도 하면서 그래도 원망하지 않고 자기의 그 본분을 잘 이끌어내서 애굽의 총리까지 되었어요. 애굽의 총리까지 되어서 하나님의 섭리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풍년과 흉년을 그 땅에 들게 하고 그 지경 모든 지경이 그렇게 들게 해서 자기 형제들이 자기 앞으로 오는 것까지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 요셉이는 그 형들을 바라봤을 때 얼마나 참 미웠겠어요. 저는 저도 이 용서라는 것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요셉이는 어려운 세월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도 정말 하나님을 잊지 않았던 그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했어요.
형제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들이 나를 여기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오늘날 이처럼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을 줄 알고 하나님께서 미리 나를 보내셨다고 이렇게 말을 해서 형들을 안심을 시켰어요. 그리고 그들을 용서했습니다. 형제들을. 그러나 우리에게는 혹시, 나에게 혹시 우리 중에 용서 못할 사람이 혹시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용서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말입니다. 오늘 또 죄인으로 와서 이 앞에서 하나님 지난날 잘못 살았던 거 용서해달라고, 나 천국 가야 된다고, 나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하고 있지만 내일 또 다시 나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죄악 속에서 태어났고 죄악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데, 그 죄악된 그 모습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나는 용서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속에 너 언제 한번 두고 보자 라는 그러한 억하심정이 마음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 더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정말 큰 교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도 했지만 교회에서만큼은 관용을 해야 되는데 교회 안에서도, 교회조차도 관용을 안 합니다. 직분자들도 나를 관용을 안 해주고 또한 그보다 더 높은 전도사님, 목사님들도 나를 관용을 안 해줘요. 그래서 정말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그러한 형제들을 또한 자매들을 많이 봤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관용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지 그 용서를 우리는 꼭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나 같은 정말 철부지, 정말 어느 곳에서도 쓸모없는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면 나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아니하겠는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예수님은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십자가 상에서. 어떻게? 저들이 그 죄를 짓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죽어가면서까지 예수님도 그러한 고백을 하나님께 그러한 기도를 하셨어요. 우리도 혹시 죽이고 싶도록 미운 사람이 있다면 용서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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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받았기에 내가 다른 사람의 죄도 용서해줘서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대로 나도 우리 모두 실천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그러한 귀한 생명의 축복이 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마음으로 한번 그러한 상처를 받게 되면 평생 가는 것 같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그런 말을 합니다. 그걸 이해하고 용서 좀 해줘라. 절대로 용서는 못한다는 거예요. 용서를 못한다고 하면서 또한 용서를 한다고 하면서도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그가 행한 대로 갚는다. 하나님이 만약에 내가 그 죄악을, 그 잘못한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그것을 심판하면은 그 심판은 내가 천국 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 그 죄를 묻는다면 내가 천국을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지옥에 가 있는 사람, 그거 너가 그 죄 때문에 너는 천, 천국에 못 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그 말씀까지 빗대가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여기에 있는 우리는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한다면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를 위해서요. 본인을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그렇게 하셔야만이 그 상처가 아물 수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상처. 정말 최고 힘든 것이 부부관계. 부부를, 부부관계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제일 용서하기 힘든 그러한 문제예요. 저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부부가 그렇게 처음에 죽고 못 살아서 결혼까지 해서 이렇게 알콩달콩 자식도 낳고 사는데 최고로 원수 척진 것이 부부지간이에요.
우리 한자로 보면은 부부는 천생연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스갯소리로 어떤 그 퀴즈, 노인 퀴즈에서 나왔는데, 노인 퀴즈에서 그 나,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 할머니한테 할아버지가 설명하는 거예요. 야, 너하고 나가 사이가 뭐야? 그러니까 뭐 부부. 아니 그거 말고 네 글자로, 네 글자로. 이제 첫 그게 글자가 뭐였냐면은 맞추는 글자가 천생연분인 거야. 이 남자는 자기 마누라하고 나가 천생연분으로 진짜 잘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니까 그걸 이렇게 생각해서 너하고 나의 사이, 사이, 이거 사이 무슨 사이야? 할머니가 한다는 소리가 나중에 왼수야, 왼수.
원수지. 평생의 수.
평생 왼수야. 니는 나한테 할아버지 이거 어, 벙찌잖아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우리 부부가 제일로 힘들어, 용서하기 힘든 그런 관계예요. 그런데 제일 또 왜 그거를 어떻게 그 사람을 내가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냐면은 어차피 이 사람하고 나하고 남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천국 가면은 어차피 남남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내, 내가 말도 다 안 하고 내 있는 속에 있는 말도 다 안 하고 아 하면은 아버지 이렇게 예, 이렇게까지 다 알아주기를 바래요. 부부들은 보통 그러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셔서 제가 아직 고아는 아닌데 어저, 어저께도 다녀왔는데 아버지가 이제 올해 여든여덟, 내년 여든아홉이고 어머니가 여든일곱이신데 두 분 보면은 아직도 싸우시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그 전화를 서로 이제 <laughs> 저기에서 이렇게 전화를 야 이러고 막 아버지가 이러쿵 저러쿵 한다고 막 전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막 이렇게 소리를 옆에다 그냥 켜놓고 이렇게 또 막 켜놓으라고 해서 내가 저기 하실 때 켜놓, 켜놔 보시라고 어떻게 하는지. 그럼 지금도 싸우시는 거야. 그 부부싸움이더라고요. 아버지가 약간의 그 치매가 있으신데, 약간 치매, 치매가 있으신데, 그렇다 해도 내가 바라볼 때는 가서 내가 대화를 해보고 대화도 인도해보면은 정말 잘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정말 모든 거 다 이렇게 인지하시는데, 어머니는 남편이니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남편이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왜 이럴까, 애기처럼. 참 어려운 것이 우리 부부인데, 아, 어쨌든 부부지간에 그러한 것이 있다면 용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자식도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이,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받아들여야 되지만 그거를 너그럽게 받아들이지 못해요. 내 자식에게도 많은 그러한 실수를 할 때가 있었는데 우리는 꼭 그럴 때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자기를 죽이는 그러한 로마 병정들을 향해서, 군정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정을 우리 모두 그렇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이 관용이란 단어를 통해서, 관용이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배우게 해주셨다면 이 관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한 그 누구를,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떠한 일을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신다면 정말 모든 사람을 다 관용으로 베풀고 용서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 때 그렇게 나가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꿈꾸고 내가 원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한 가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죽으신 이거 한 가지만 가지고 사신다면 어떠한 경우에도 누구도 용서 못할 사람은 없다는 사실.